안녕하세요. 감사의 씨앗입니다. 오늘은 초급부터 고급까지 레벨에 맞춰 뉴스를 보며 체계적으로 영어 공부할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따따따.learningenglish.voanews.com인데요. 영어 학습자들을 위해 일상 대화의 3분의 1 빠르기로 말하는 뉴스 영상, script, 음성 파일, 퀴즈 등을 제공해요. 참고로 voa는 Voice of America, 미국 연방정부가 운영하는 국제방송이에요. 자, 그러면 beginning 레벨부터 들어갑니다. Beginning 레벨은 레벨 1, 레벨 2로 나뉘어 있어요. 레벨 1부터 살펴볼게요. 레벨 1은 총 52개의 레슨이 있어요. 일주일에 한 개씩 공부하면 1년을 공부할 수 있죠. 레슨 4를 보면서 세부 구성을 알려드릴게요. 5분 정도의 영상을 자막과 함께 볼 수 있어요. 일상 대화의 3분의 1 빠르기니 초보자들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단순히 영상만 보는 게 아니고요. 중간중간 주요 문장 패턴이 나오고 눈으로 보면서 듣고 따라 말하는 연습도 할 수 있어요. 레슨별 주제와 학습 목표 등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선생님들이 수업 준비를 하거나 관련 내용을 찾아볼 때도 유용하고요. Speaking Practice는 영상에 나오는 단어 몇 개를 원어민 입모양을 보여주고 정확한 발음을 들려주며 뜻까지 챙겨주고요. Pronunciation에서는 외국인이 듣기 어려워하고 말하기 어려워하는 발음을 한 번 더 정확하고 천천히 알려주어서 학습자가 스스로 발음할 수 있도록 이끌어줘요. 영상 없이 소리만 듣고 script를 보면서 발음이나 문장 구조를 유심히 살피거나 따라 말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친절히 나와 있고요. 그 아래에는 퀴즈가 나오는데 저는 이 퀴즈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 혹시 어려워하는 학습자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게 문제에 관련된 부분 영상을 다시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틀린 답을 고르면 빨간색으로 표시되고 정답이 초록색으로 나와요. 그럼 왼쪽 영상을 다시 보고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으니 반복 학습이 저절로 되죠. 이제 beginning 레벨 2로 들어가 볼까요? 레벨 2에는 30개의 레슨이 있어요. 이번에도 저는 레슨 4로 들어가 볼게요. 레벨 1과 마찬가지로 5분 전후의 영상이 자막과 함께 나와요. 레벨 1은 영상 중 Listen and Speak이 있고 레벨 2는 로봇 캐릭터인 Professor Bot이 나와서 주요 문형이나 문법을 설명해줘요. Summary를 읽으면 영상 내용을 알 수 있고 Conversation은 영상에 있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아래에 나와 있는 script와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script에 굵게 나와 있는 새로운 어휘는 00으로 풀이되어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레벨 1과 마찬가지로 각 레슨 마지막엔 퀴즈가 있어요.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 풀어보면서 배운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볼 수 있죠. Test Your English는 총 15분에 걸친 듣기와 읽기 영역의 문제를 풀고 시험 결과로 학습자의 영어 수준을 알 수 있어요. Ask a Teacher는 이용자들의 영어에 대한 질문에 친절히 답해주고 오디오 플레이어와 script가 있어서 질문과 답을 오디오로 들을 수도 있어요. The Day in Photos에서는 매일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관한 큰 사진들과 그 사진들에 대한 짧은 설명을 볼 수 있고요. News Words에서는 실제 voa 뉴스 영상을 보여주고요. 그 뉴스에 쓰였던 단어 중 하나를 초보자들 수준에 맞게 설명해주고 있어서 배경 지식 어휘력 향상에도 아주 좋아요. audio file과 script를 소유하고 싶은 건 저만 그런 건가요? 방법을 알려드려요. 모든 오디오 플레이어 아래에는 Direct Link가 있어요. 그걸 누르고 원하는 음질로 다운받을 수 있으니 세상 간편하죠. 또 각 레슨 페이지 상단 왼쪽 프린트를 눌러서 원하는 부분만 골라서 프린트를 할 수도 있어요. 물론 script를 긁어서 워드에 붙인다면 원하는 대로 편집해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수준에 맞춰 영어 공부하기에 최적화된 친절하고 친절한 Voa Learning English. 중급과 고급 활용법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영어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의 씨앗이었습니다.